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6장입니다. 보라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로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말씀 열왕기하 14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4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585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제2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스돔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신중한 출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20세기 중반에 미국 상원 원목 가운데 피터 마샬이라는 아주 존경받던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한번 영국에 가셨을 때 군대 생활 비슷한 것을 하게 되셨어요. 한 번은 아주 황무지 같은 지역, 아주 험악한 지역이 있는데 노섬벌랜드라는 지역에서 일을 하시다가 해가 저물었어요. 해가 저물어서 이제 저문 그곳을 떠나서 막 걷기 시작했습니다. 석회암 채석장이 많은 곳이어서 발을 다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조심조심 한 걸음 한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 이분이 큐티하는데 그날 아침 큐티의 내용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 말씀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이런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오늘 당신이 말씀하시는 음성 앞에 제가 예민하게 듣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루를 출발했거든요. 그런데 저녁에 그 채석장 돌이 많은 그곳을 걷다가 조심조심 걷고 있는데 갑자기 소리가 들려오더랍니다. 피터, 피터! 깜짝 놀랐어요. 어두워졌기 때문에 잘 보이지를 않았겠지요. 누구세요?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그래서 몇 걸음 더 걷는데 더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피터, 피터! 깜짝 놀랐어요. 누가 부르나? 두리번거리다가 넘어졌어요. 넘어져서 손바닥을 더듬다가 보니까 앞이 절벽인 거지요. 절벽 앞에까지 온 거예요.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고 있었다는 다급한 하나님의 음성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인생에서 이런 기적이 항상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피터 마샬은 그날 이후로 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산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날 이후로 날마다 주님 말씀해 주세요. 제가 듣겠어요. 이것을 하루를 출발하는 자기의 습관으로 삼았다라고 간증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루의 출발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지요. 하루의 출발만 중요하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출발하는 건 역시 중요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들 가운데 나라를 다스릴 때 처음에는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지만 나중에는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욕심을 부리는 경우들이 여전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제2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아마샤의 아버지 요아스는 아달랴의 반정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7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요아스는 자신을 살려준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신앙적으로 하나님의 율법에 의거해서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출발이 아주 좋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은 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우상 숭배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지요. 그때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요아스 왕에게 경고를 하지요. 역대하 24장 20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그러자 요아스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스가랴를 죽였다는 거지요. 자기를 살려준 여호야다 제사장을 한 번만이라도 생각했더라면 그렇게 하지는 못했을 것 같은데 우상숭배에 심취해 있던 요아스는 스가랴를 살해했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징계하셨습니까? 아람 왕이 쳐들어왔는데 적은 군대였음에도 불구하고 남왕국 유다가 항복하는 사건이 벌어졌다는 거지요. 이 모든 상황을 아마샤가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랬기 때문에 아마샤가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본문 3절과 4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공동 번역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야훼께서 기뻐하실 일을 하고 부왕 요아스에 못지않게 야훼의 눈에 드는 바른 정치를 폈지만 선조 다윗과 같지는 못하였다. 산당을 철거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희생제를 드리고 향을 피웠던 것이다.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공동 번역에 보시면 야훼께서 기뻐하실 일을 했다는 거지요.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회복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요아스 왕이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을 때만큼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정치, 즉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는 정치를 펼쳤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잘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산당을 제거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분향했다는 거지요. 성경은 아마샤에 대하여 하나님 기뻐하실 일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어떤 예를 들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4절과 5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왕위에 오르고 나라가 든든히 서가기 시작했다는 거지요. 그랬다면 부왕인 요아스를 암살한 사람을 그냥 살려두겠습니까? 요아스가 아람과의 전쟁에서 부상당했을 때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 반역하여 침상에서 죽였다는 거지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나라 조선시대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삼족을 멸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위치도 있었고 권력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마샤가 어떻게 합니까? 요아스 왕을 살해했던 사람들을 죽이기는 했지만 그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신명기 24장 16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아마샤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통치를 시작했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오늘 보면 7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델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이러하니라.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출발하는 것이 이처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신다는 거지요. 아마샤도 부왕 요아스가 암살되는 어렵고 혼란한 상황 가운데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라를 안정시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축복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환우들을 위하여, 기저질환자들과 환자들을 위하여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함을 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